질문은 환자들이 궁금한 것은 이게 어떤 사람이 임상시험 할 수 있는 건지, 제안이 오면 내가 해야 되는 건지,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질문들 올라오는 거 두 가지 뽑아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임상시험 대상자는 어떻게 정해지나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건가요? 그 질문이 제일 많대요. 이거 누가 좀 답변해 주실래요?
어, 사실 임상시험 대상자는 사실 임상연구가 기준에 따라 다 다르게 됩니다.
음.
일 상, 이 상, 삼 상 임상연구가 있는데 그거에 따라
음.
임상시험.
어, 임상시험에 <laughs> 따라 다 있는데 그러한 기준도 그 일 상, 이 상, 삼 상이 모두 기준이 다 다릅니다.
<laughs>
어, 암별로도 다르고요. 그래서 그 임상시험을 어떠, 어떤 형식으로 이제 디자인을 하고 어떤 환자군을 대상으로 하는 것 따라서 다 임상연구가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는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야 되고, 그리고 기준의 선택이 된 건 어쩌면 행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또 너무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예.
근데 지금 이제 구체, 구체적으로 이제 받, 그러니까 환자가 느낄 때 받아들이기가 조금 어려운 내용이니까 조금 더 구체화해서 좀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예, 예.
<laughs> 네. 제, 제 경우를 말씀드리면 지난주 있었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방암 환자의 보조요법, 우리 많이 얘기해서 삼중음성 유방암이고 재발 고위험군이니까 사실 우리의 노력은 어떻게 하면 재발을 늦출까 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 임상시험은 그렇죠.
재발을 안 하게 할까?
재발을 안 하게 할까, 늦출까, 뭐 여하튼 예, 그렇게 본다고 볼 때 그 임상시험의 어, 골자는 면역항암제를, 그러니까 기본의 표준치료의 항암제만 하는 팀이 있고 그게 이제 대조군인 거고, 그다음에 시험군은 항암제 플러스 면역항암제를 이 년을 쓰게 해주는 이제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음.
이 환자는 저희 이제 외과 선생님이 고위험군이니까 저희한테 의뢰를 주셨고, 제가 거의 사십 분, 오십 분을 설명을 드렸어요. 또 무슨 임상 시험을 실험 막 이런 걸로 오인하실 수 있어서 지금 우리가 했던 대로 되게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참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분은 아, 난 재발이 겁나, 그러니까 난 모든 치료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분의 마인드는 아, 그런 치료까지 꼭 해야 되나? 이건 사실 이거 해도 재발 될 수 있고 이거 안 해도 재발 안 할 수 있고, 그건 어떻게 말하면 복불복인 건데, 그래서 되게 정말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이제 그 다음 날, 아, 일단 안 하고 그냥 표준 치료로 결정을 하셨어요. 그렇다고 뭐 병원에 오지 마 아니고요. 당연히 이제 그분은 표준 치료로만 하는 임상시험에 참여 안 하고 일상 진료하에 이제 워낙 받던 대로 이제 하는.
잠깐만요. 그 지금 질문은 임상시험 대상자는 어떻게 결정되는지랑 그 다음에 누가 참여할 수 있는가, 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가, 이, 이게 질문이에요.
네. 아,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쌤의 얘기는 그 질환의 특성에 따라서 기준이 다 다르다.
아,
그렇죠. 음.
아, 그럼 뭐, 그건 맞는 말이에요.
음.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좀 너무 어려워서 좀 구체화해서 얘기하면 암의 특성을 나누는 여러 가지 기준들에 따라서 어떤 가능성이 있는 약제를 기존 표준 치료 약제에다가 붙여가지고 치료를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맞아요.
뭐 그러니까 여하튼 예,
삼상 임상 연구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러니까.
예.
이제 뭐 예를 들어 무슨 뭐 다이어트 약도 아니고 고혈압 약도 아니고 이런 이 약들은 사실 환자가 나 임상시험 하겠소 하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데가 사실은 별로 없고요. 결국은 주치의의 이런 추천이 가장 큰 골자인 것 같아요. 주치의가 기준에 맞다고 판단이 되면 추천하는 거가 제일 흔하죠, 사실은.
근데 이제 대상은 연구가 필요한 영역이 나는 있는 것 같아요. 유방암이라는 영역 중에서 뭐 완치율이 구십구 퍼센트인 이 환자군이 있을 수 있고, 완치율이 오십 퍼센트인 군이 있을 수 있을 테고, 뭐 예상 생존 기간이 십 개월인 병이 있을 수 있, 세팅이 있을 수 있을 테고, 병의 특성이 있을 수 있을 테고, 십 년쯤 되는 병의 세팅이 있을 수 있다면 십 년보다는 십 개월인 세팅이 당연히 연구가 좀 많이 될 테고, 그런 연구에는 십 년, 십 개월인 예후가 나쁜 뭐 여러 가지 뭐 어떤 치료에 실패했다거나 아니면 어떤 전이를 갖고 있다거나 이런 특성이 갖고 있는 그 약제가 잘 들을 가능성이 있는 그런 특성이 있는 사람이 뽑아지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에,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임상 연구가 참여할 수 있는 사람, 참여할 수 없는 사람이 조건이 아마 정해지는 것 같고, 그다음에 또 아마 나머지 한 가지는 환자분이 나이가 너무 많으시거나 투석을 하고 계신다거나 <laughs> 뭐 아니면 심장이 너무 나쁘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다른 이유에 있어서 약물 치료를 제대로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빠질 수 있는, 만약 그런 경우라면 어, 임상 연구를 하는 것이 약의 효과를 판정하는데 좀 잘못 판단하게 될 수 있는 어떤, 어, 연구가 좀 왜곡될 수 있는 뭐 그런 이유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환자분이 제외 기준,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어, 여러 가지 기능이라든가, 어, 연세라든가 아니면은 뭐 생각이라든가 아니면 활동 능력이라든가 뭐 다양한 부분이 어느 정도 조건을 맞춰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병의 특성과 환자분의 조건 이런 거에 따라서, 어, 임상 연구의 참여자, 대상자 이렇게 보통 결정되는 편인 것 같아요. 그죠?
선정 기준과 제외 기준이 타이트하죠.
예, 예, 있죠.
예.
그리고 어, 일상이나 이상 임상 연구는 사실은 기준이 좀 다르잖아요.
예.
음,
어,
그렇죠.
일상은 특히.
일상은 특히나, 그리고 일상은 더 이상 약이 이제 사-, 완전 새로운 신약이기 때문에 표적이 맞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더 이상 쓸 약이 별로 없는 환자군이나 이런 경우에 주로 일상이나 이상 임상 연구를 하고, 삼상 임상 연구는 사실 어느 정도 어, 치료를 막 처음 하는 사람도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중간에 이, 이 차 치료나 삼 차 치료에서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요.
예.
그래서 사실 이 일상, 이상, 삼상도 약간의 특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환자군이.
맞습니다. 예. 그 질병군한테도 또 다른 것 같고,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또 전이성이냐 아니냐도 또 다른 것 같고.
예. 그렇죠.
전 임상 연구를 통해서 어떤 물질이 개발됐을 때 그 물질이 예, 확률적으로 어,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환자군의 세팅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일단 시- 이 환자군이 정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상은 어, 약의 효과보다는 독성에 관련된 부분을 먼저 확인하기 위한 연구이기 때문에 보통은 표준 치료에 실패한 경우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고, 예, 삼상 같은 경우에는 기존 치료와 비교해서 더 좋은지를 비교하는 거니까 기존 치료군이 과 비교할 수 있는 뭐 첫 번째 치료, 일 차 치료, 이 차 치료, 삼 차 치료가 다 대상이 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떤 약제가 개발돼 있느냐, 임상 연구가 지금 진행 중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대상이 달라지는 형태가 아마 될 것 같네요.